안녕하세요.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오늘은 설측 교정, 그 혀 쪽으로 하는 교정을 설측 교정, lingual 교정 뭐 이렇게 얘기해요. 거기에 대한 것도 종류가 되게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D 교정이라는 게 있어요. 2D 교정, 그건 뭐냐면 2D bracket이라는 브라켓 제품이 있어요. 아마 독일인 걸로 알고 있는데 포레스트덴트인가 하여튼 그런 회사에서 나오는 장치예요. 2D bracket이라고 하는 장치의 이름을 가지고, 저희가 바깥쪽으로 하는 것 중에 제일 유명한 게 클리피시잖아요. 그래서 뭐 클리피시도 결국은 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의 이름이고요. 이 2D bracket 2D도 결국은 그 회사의 제품의 이름이에요. 이 2D bracket을 이용해서 하는 게 2D 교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D 교정은 이렇게 안쪽으로 붙여 있어서 사진 하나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장치가 작아요. 이물감이라는 게 그 두께가 한 1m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붙여놓고 나서 환자분한테 물어보면 설측 교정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되게 거추장스럽대요. 발음도 안 되고 혀도 아프다고 하는데 그런 게 굉장히 적은 장치예요. 하지만 이름이 2D잖아요. 왜 2D냐면 이게 뭐 3D, 2D의 개념이랑 약간 다르기는 한데 비슷해요. 그러니까 3D가 저희가 흔히 말하는 입체라고 보고 2D는 평면이라고 보잖아요. 치아의 이동은 이렇게 기울기도 있고요. 앞으로 뿌리도 움직이고 뭐 높낮이도 맞춰요. 이 2D 교정에 쓰이는 2D bracket이라는 거는 높이도 배열이 되고요. 이게 기울어진 것도 반듯하게 펴지긴 하는데 이 뿌리의 이동이 필요한 교정이다. 뿌리가 뭐 쑥 들어가 있고 뭐 그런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런 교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뿌리의 이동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흔히 교정에서 치아를 이동시킨다고 하는 거는 이렇게 기울기라든지 뿌리의 이동이라든지 높낮이라든지 요 세 가지 정도를 보는데, 그 중에 뿌리의 이동이 안 돼서 3D, 2D의 개념을 빌려와서 이름을 2D로 붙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2D도 뭐 앞니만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장치 자체를 보고 그 회사의 홈페이지에 가서 매뉴얼 같은 걸 보면은 구치부 장치, 어금니 장치까지 다 나와요. 나오고 할 수도 있는 것 같고 당연히 할 수 있죠. 그거는 할 수 있는데 2D를 가지고 전체 교정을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움직임 하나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한계는 있고요. 그래서 2D bracket은 대부분은 앞니 쪽에서 부분 교정에 좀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2D 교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앞니가 조금 어금니 쪽 교합은 다 좋고, 또는 난 어금니는 뭐 신경도 안 쓰니까 앞니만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장치고, 제일 좋은 거는 약간 삐뚤삐뚤한 경우에 좋은 것 같아요. 치아 하나가 이렇게 요 치아보다 뒤로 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제가 지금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런 경우에는 2D로 했을 때 치아가 배열은 되지만 이 뿌리가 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뭔가 아쉽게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원장님이랑 좀 얘기를 해보고 적당한 장치를 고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치는 클리피 L이라는 장치가 있어요. 아까 또 제가 잠깐 얘기했지만 클리피C라는 장치가 있고 클리피 L이라는 장치가 있으니까 뭔가 이름이 비슷하잖아요.
맞습니다. 같은 회사 거예요. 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lingual bracket, 그러니까 설측에 붙이는 장치 이름이 클리피 L, lingual에서 따온 L이겠죠 뭐. 그래서 클리피 L이라는 장치가 있고, 클리피 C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뚜껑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기 되게 좋습니다. 진료하는 입장에서 되게 편해요. 그리고 환자분들도 그 장치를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흔히 저희가 좀 많이 쓰는 장치 중에 옴코에서 나온 장치들이 있는데 그런 장치에 비해서 부피가 되게 작아요, 클리피 L은. 그래서 환자분들 조금 더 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아무래도 뚜껑이 있다 보니까 진료 시간도 적고 치아가 조금 더 빨리 펴지는 장점도 있어요. 이 장치에 제가 생각하는 최대 단점은 치아가 깊게 물리시는 과개교합인 환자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 장치는 요 옴코에서 나온 장치를 또 비교를 잠깐 하자면, 이 옴코에서 나온 장치는 이게 씹는 면, 그러니까 약간 깊게 물려도 장치가 씹혀도 되게 만들어져 있는데, 이 클리피엘은 혹시 장치가 씹히면 떨어지거나 부러지더라고요. 이 부러지면 뚜껑이 고장나면 못 쓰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지만 또 장점도 많아서 이것도 원장님이랑 상담을 해서 결정하시면 돼요. 그 다음 장치는 또 많이 쓰는 게 좀 아까 얘기했던 옴코에서 나온 또 장치가 있어요. 그 장치는 장치 자체에 씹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깊게 물린다든지 했을 때 이 장치를 쓰면 되게 좋고요. 그래서 뭐 장치 종류가 사실은 뭐 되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항상 얘기하지만 장치는 그 원장님이 좀 좋아하는 장치가 있을 수도 있고, 원장님이 보시고 환자분에게 당신 이 장치는 쓰면 좋진 않아요, 이 장치들 중에서 고르세요 라고 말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상담해서 결정하시면 돼요. 그리고 인코그니토라고 또 많이 저한테 물어봐요. 원장님 저 인코그니토가 하고 싶어서 왔어요 라고 말하는데, 전 인코그니토는 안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하는 거예요. 인코그니토 장치의 컨셉 자체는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제가 붙인 적은 없고, 옛날에 페이닥터 할 때 전 원장님이 붙여놓은 거를 가지고 정리를 해서 가본 적이 있는데, 인코그니토의 컨셉 자체가 사실 제가 안 써봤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환자분 구강 내에 맞는 최적화된 커스터마된 장치를 아마 골드, 금으로 만들 거예요. 금으로 만들어서 붙이고, 그 환자분의 치열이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로보트가 와이어를 막 접는 거예요. 와이어를 막 접어서 그 와이어를 보내주면 그 와이어를 순서대로 넣으면 교정이 된다 이건데, 되게 이상한 게 로보트가 막 와이어를 접는데 와이어가 막 되게 꼬불꼬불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거를 왜 그렇게 접지라는 생각도 들고, 일단 제가 아까 말했지만 이게 금으로 만드는 거라서 장치비도 굉장히 비싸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환자분도 장치 비용이 비싸지면 진료비가 비싸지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사실 전 인코그니토를 써본 적은 한 번은 있지만 제가 뭐 진단을 내리고 직접 붙이고 진료를 한 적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인코그니토 뭐 좋은 장점도 있지만 솔직히 제 주변에서 인코그니토를 이렇게 메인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선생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설측 교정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또 종류에 대해서 많이 궁금을 하셔가지고 그 설측 교정에서 가장 환자분들이 많이 얘기하는 2D bracket, Clippy L bracket, 그리고 그냥 설측 교정 장치라고 하면 대부분 온코 거 쓰실 거예요. 뭐 그것도 있고 사실 뭐 국산도 되게 많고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겠지만 딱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인코그니토는 사실 제가 진짜 잘 모르지만 어떤 컨셉이구나 정도까지는 알려드린 거예요. 그거 말고도 요즘에도 뭐 정말 많은 3D 스캐너와 3D 프린터 하는 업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데서 환자분들 그 구강 내 스캔을 가지고 만드는 장치들이 정말 많아요. 종류가 너무 많아서 저한테도 가끔 이렇게 써달라고 오는데 써보시라고 오는데 이거를 막상 또 안 쓰는 게 거의 대부분의 장치가 결국 컨셉은 똑같아요. 컨셉은 똑같고 저희가 이미 이렇게 여러 가지 장치들을 쓰고 있는데 또 굳이 그걸 갖다 놓는 거에 있어서 장점이 크진 않아서 안 쓰고 있는데, 어쨌든 상담을 다니시다 보면 설측 교정 하려고 갔는데 그 설측 교정 내에서도 종류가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이랑 한번 얘기해 보고 본인에게 가장 맞는 장치가 어떤 건지 확인해 보시고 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안상수였습니다.